취업 상담자가 질문한 내용 세 번째인데, 어학 점수가 만료가 되면은 재시험을 봐야 되나요? 이건 우리 취업 멘토링 코스 컨설팅 교육생들의 어, 공통 자주 물어보는 질문들인데, 어학 점수가 만료가 되면은 어, 토익이나 토스나 오픽 점수를 다시 취득해야 되느냐라고 질문들을 간혹가다 합니다. 근데 이럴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경력직의 경우라면은, 경력직이고 영어를 썼던 일을 했던 사람이라면은 당연히 영어 시험을 보러 갈 시, 시간이 없을 테니까는 영어 시험 점수가 만료가 돼도 충분히 기업에서는 어, 얘 영어 점수 필요 없고 일단 얘 영어와 관련된 일을 했으니까는 얘는 영어 실력이 되어 있는 애구나 라고 검증을 해버립니다. 인정을 해버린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음, 토익 점수가 만료가 됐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고, 경력자라면은. 자, 그리고 신입분들이라면은, 신입이신 분들이라면은 어, 토익 점수나 토스나 만료됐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 어, 옛날 때처럼 토익이나 토스나 오픽을 열심히 제대로 올인해가지고 공부해서 시험 성적을 올리려고 하지 말고, 어, 토익 시험 문제 유형 정도만 한번 훑어보고 편안하게 가볍게 면접을 보, 아, 뭐야, 시험을 보러 가서 토익 시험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차피 토익 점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음, 다시 재시험을 보더라도 그 점수가 크게 변동사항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기본적인 실력으로만 갖춰놓고 접수를 해서 어, 시험 당일날에 최선을 다해서 문제를 푸시고 그 인증된 점수로 다시 어, 이력서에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입이랑 경력자랑 어, 어학 점수를 준비하는 게 다르다. 신입일 때라면은 다시 토익 점수를 취득하되 너무 올인하지 말고 적당히 공부하시고, 경력직 분들이라면은 토익 점수나 오픽 같은 것들 필요가 없고 시간이 남는다, 돈이 남아돈다 그러면은 보셔도 되지만은 그게 아니라면은 안 보셔도 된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